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어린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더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더욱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더 크신 발에 안기세. 아멘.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차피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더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이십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 성읍의 밭과 그 촌락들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어 소유가 되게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길에 나아가는 승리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모든 믿음으로 사는 자들에게는 그만한 상급을 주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많은 사람들의 인물이 나옵니다. 그 많은 인물 중에 두 부류로 나눈다면 한 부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던 사람, 한 부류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사람입니다.
갈렙이라는 사람은 여호수아서의 여호수아와 함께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에게 알려진 사람입니다. 그는 여호수아 다음으로 이인자였지만 그는 여호수아를 존경했고 공경했으며 하나님이 세우신 여호수아를 진정으로 어, 지도자로 섬기며 받들었던 사람입니다. 참으로 믿음의 사람들이 본을 보여야 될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죠. 많은 사람들이 자기보다 어, 못하게 여기고 자기와 함께했던 사람들을 신뢰하지 않고 시기하며 질투하며 그들을 어떻게 하면 넘어지게 만들까 이렇게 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이요, 또 그들의 삶 가운데 버텨내고 살아나기 위해서 정적을 없애는, 그래서 혼자만의 독주를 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인간의 마음인데도 불구하고 이 갈렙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 여호수아에게 명령했던 그 모든 것들은 나에게 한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에게를 통해서 하셨다는 것을 그는 확실히 믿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를 극진히 섬겼고, 여호수아가 늙어서 전쟁을 수행하지 못할 때 헤브론 땅을 점령하여 그 아낙자손 중에 그 거대한 그 아낙자손을 쳐서 물리쳐서 그곳을 빼앗은 분이 바로 갈렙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갈렙은요, 바로 성읍의 밭과 그 촌락들을 다 받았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헤브론을 주위로 한 모든 촌락들을 그가 다 받았죠. 그곳은 목초지였고 그곳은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그곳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셔서 모든 것들을 평탄케 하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을 바로 갈렙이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믿음으로 순종하며 다른 사람을 인정합시다. 다른 사람을 섬깁시다. 다른 사람을 높여드립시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함께 순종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할 줄 믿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어떠한 난관과 어떠한 장애물이 있더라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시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평탄케 하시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의 이름으로 나아갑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가 기록되게 해주시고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겠네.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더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아버지 하나님 주어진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아버지 순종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의 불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을 시원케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동행하여 주시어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 모든 병마를 물리치고 모든 악한 것들을 물리치고.